방들에 다 깔려있던 카페트를 다 깔았거든요. 근데 지금 잘못하면 비가 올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물을 먹어서 무거워서 이거 걷지도 못해, 이거. 한 번 더 헹구는 개념으로 널어놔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조금 더 깨끗해졌겠죠. 쓰레기도 다 모아서 그린센터에 갖다 버렸고, 청소도 다 했고, 화장실 청소도 다 했고, 참 이거 다 씻었고, 네, 카페트도 다 깔았으니까. 콘니치와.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도 나의 참새방앗간 대지의 은혜. 아, 오픈했다. 나중에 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소리 좋은데? 와, 이거 돈 없는 자루. 요새 핑크에 꽂혔다, 이가. 좋은데? 얼만고? 핑크. 와, 이쁘지 않나? 핑크. 이걸 사야 돼, 이거. 낙엽을 긁어내야 되잖아. 지금 낙엽. 이 개안을려나? 얼만고? 대추골이다. 손으로 만들었대. 들고 있네. 이거는 작품이잖아, 그러면. 빗자루가 아닌 것이요. 요게 크다. 398에. 낙엽, 어머! 타일이다. 아, 이거 너무 괜찮지 않나? 타일. 이렇게 딱딱딱 깔면 된다. 아, 좋은데? 아, 이래가지고, 봐봐봐. 모자이크처럼 이렇게 끼운다. 이 타일 좋지 않아? 우리 그 발코니에 이걸 보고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우리가 샀잖아. 그지? 이거 너무 좋잖아. 이것도 좋은데? 아, 이 안에 등, 이거 이런 식으로 달아야겠다. 다 했다. 이거 좋은데? LED인가? 전기선이 있다. 우리는 지금 충전해서 쓰는 거야. 아, 요거 LED 이거 굉장히 밝게 비추는데? 이런 것도 좋지 않아? 숯 넣어가지고. 근데 숯 넣어서 하면 손님들한테 너무 불편할 것 같아요. 숯불도 피워야 되고 숯도 사와야 되고.
어머! 이 소구리! 어? 털면 넓어지는 소구리고 안 쓸 때는 이렇게 되는 소구리다. 2980에. 이거 너무 좋지 않아? 어? 목욕 바구니인데 줄였다가 넓혔다가. 근데 너무 비싸다. 거의 3만원 정도 한다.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와, 이런 생각이. 이거. 어? 이거 봐. 너무 안 귀엽나? 어머, 야, 장난 아닌데? 너무 안 귀엽나? 어떻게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 수 있지? 878에. 아, 이 바람이 어떨랑고? 안타깝네. 너무 귀엽죠? 핸드펜. 그럼 이거 목에 걸려. 어머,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집게를 이렇게 탁 된다. 충전용인가? 이거 구겨지고 좁아지고 다 하니까. 시원한데? 좋은데? 그리고 흰색도 있고. 근데 얘보다 얘가 더 비싸다? 왜 그렇지? 얘는 1980인데 얘는 충전식이고, 이것도 충전인 것 같은데. 배터리가 없는 것 같다. 아, 이거는 여기에 차갑게, 느껴지는 냉감 있는 팬이 있어서 2980원이고, 이거는 그냥 바람만 나는 거야. 근데 내가 이번에 이거 있는 거 선물 받았잖아? 막 더운데 걸어가니까 얘가 계속 차게 있는 게 아니고 뜨끈뜨끈해지더라고. 이건 어떨란가 모르겠다. 오, 좋은데? 챔피언 수건 있다. 챔피언. 싸다. 두 개에 880원이다. 이 샌들 이쁘지 않아? 조리. 나 왜 조리만 보고 꽂히는가 몰라. 항상 조리 신고 유럽 2돌 동안 돌아다녔다. 조리가 최고야. 발가락만 안 아프시다면. 이거 좋은데? 그거. 밭일할 때 필요한 거지? 어머, 어머, 이거 꽃무늬. 이거 꽃무늬 좋아한다, 이거. 아, 이거 이쁘네. 이거 뒤에 시원하게 돼 있는 것 같다. 1078에? 너무 대마도 필이가. 응? 좋은데? 이거. 엄마, 이거 차라리 이거 투명 이거 쓰는 게 낫다. <laughs> 목욕탕에 까는 걸 사고. 오, 사모 춥다 여기. 이제 에어컨 바람이 지금 춥다고 느껴지네. 목욕탕이 아마 이쪽인 것 같아. 오. 너무 안 귀엽나? 근데 무거워. 안 자빠지게 안에 좁쌀 같은 그런 거 들어가 있다. 안 넘어진다. 가벼운 줄 알고 잡았더니. 얼마야? 아, 10,000원, 10,000원이다. 안 그러면 데려가고 싶은데. 이거 봐. 이 너무 이쁘지 않아? 이 주사위 모양 이런 거. 똑같은 의자래도. 이거 뭐 의자인데. 이쁘지 않아? 오늘 온 애들 손님들 여기 앉아있으면 그림일 것 같지 않아? 오늘 아가야 여기 앉히고 싶은데. 3278. 아우, 애들 오면 이 의자 좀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귀여워. 봐봐. 애들 옷 서랍인데, 이런 거 주면 애들 정리 잘할까? 캐릭터라고 해놨어. 귀여워. 이런 거 너무 예쁘나? 미키마우스. 이뻐라. 빨리 우리 손주들 결혼해야 내가 우리 손주들은 이런 거 사줘야 돼. 너무 귀엽지 않아? 이런 거? 그 장난감 이런 거. 나 얘 미키마우스 귀엽고, 얘들 봐. 손 봐봐. 가격. 10,000원? 10,000원이네. 싸진 않네. 근데 애들 이 열고 닫기 너무 좋아가지고 좋을 것 같은데. 5%. これかな? 응? 있네. 그지? 이렇게. 목욕탕에 바닥이 안 되더라고. 아무리 씻어도 안 돼. 이렇게 그래가지고 싹 씻을 거예요. 타일 대신 타일을 다 벗겨 살 수가 없으니까 매트를 해야 되는데, 이 너무 두꺼워도 내가 이렇게 들춰내서 하기가 힘들어서 뭐 2380엔 이거는 뭐 비싸진 않아. 뭐 2280엔. 사실 난 이게 마음에 드는데, 근데 요게 좀 마음에 드는데 이것도 크기가 그지? 너무 어중간하잖아. 이거 가볍고 한데 핑크는 별로일 것 같고 그냥 이거 우리 그 화장실이 크기가 어중간해서 요거 세 개에서 좀 잘라내고 사야겠다. 아마존에 하려고 했는데 뭐 그냥 이거로 좀 빨리 사서 빨리 보수를 해야지. 3枚ですね。そうです。はい。
878円。
はい。
2634円のお買い上げです。はい。一括でよろしいですか？
はい。
カードこちらにお願いいたします。
はい。
傘は4番レジの真下の方におください。暗証番号お願いします。はい、カードお取りください。
はい。
はい、はいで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